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의 영상 일기입니다. 아, 오늘은 예, 인터넷상에서 만차랑 단호박을 예, 빙자한 예, 이렇게 실생 모종으로, 그러니까 씨앗 모종으로 어, 판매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어, 속지 말라고 어, 좀 영상일기로 담아봤습니다. 아, 이렇게 지금 현재 단호박왕 만차 단호박 모종 사구, 어, 그러니까 사구에 이만 사천 원, 배송비 삼천 원에 이렇게 올려놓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앞에서는 어, 만차 단호박이라고 되어 있는데 문제는 어, 이렇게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앞에서는 만차 단호박은 암꽃만 있어서 수정이 안 되어 어, 수정되라고 일반 단호박 모종 이 구와 함께 발송을 한다고 합니다. 아, 그런데 예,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보면은 어, 이제 여기까지는 음, 만차 아, 단호박을 했다가 한번 보십시오. 어, 그리고 후숙을 해야 당도가 매우 높게 올라가기 때문에 수확 후 숙성 과정을 거치면 더욱 당도 높은 만차랑 단호박을 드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 만차랑 단호박이라고 어, 살짝 어, 이렇게 빙자해 놨습니다. 자, 여기 밑에도 내려가 보면은 단호박 중 왕이라고 하는 만차랑 단호박, 아, 이제 만차처럼이라는 그 단호박 이름이 썩 빠지고 완전히 만차랑 단호박으로 둔갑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여기 지금 이 만차처럼이 맞아요. 이 호박이 만차처럼은 이렇게 하얀 그 반점이 아주 상당히 많습니다. 점점점점 잔, 잔 흰 반점이 상당히 많은 것이 요 만차처럼 국내종입니다. 자, 이렇게 밑으로 어, 내려가 보겠습니다. 여기도 역시 어, 뭐 당도가 제일 높고 뭐 포기당 이십 개, 삼십 개 정도 수확할 수 있으며 만차랑 단호박은 인슐린을 분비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 당뇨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, 매우 도움이 되는 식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예, 앞에서는 만차 단호박이라고 해놓고 속에서는 이 내용, 진짜 내용으로 들어가서는 예, 전체 만차랑 단호박으로 둔갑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
아, 이 만차랑 단호박은 이렇게 씨앗 모종으로 어, 판매할 수가 없습니다. 씨앗값이 원체 노, 어, 높아서 어, 전부 다 마디 뿌리 받은 모종 내지는 삽목 모종으로 판매되는 것이 만차랑 단호박입니다. 아, 만차랑 단호박은 어, 일본종이고 지금 여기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이 실생 모종은 이건 국내종입니다. 아, 이 점 꼭 참고하시고 어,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. 예, 이렇게 예, 지금 사진까지 다 이렇게 올려놨는데 이러한 식으로 이렇게 예, 실생모종, 씨앗모종으로 파는 것은 절대 만차랑 단호박이 아님을 예, 이 참고하셔서 어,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. 절대로 여기에 만차랑 단호박이라고 속아서는 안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인터넷상에서 만차랑 단호박을 단호박으로 둔갑해서 판매하고 있는 어, 요, 이 사이트를 여러분들에게 예, 영상일기로 어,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